이거 예절 알아?
식사 예절?
아니죠? 제가 건져서 잘라드릴게요.
네. 우주?
맛있겠다.
네.
이건 뭐야?
굴 튀김이야.
금정권 진짜 근데 좀 센스 없다. 이왕이면 4개.
나 일어나? 나 일어나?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한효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와, 저희 오늘 어떻게 하다가 코엑스까지 왔는데 별마당 장난 아니네요.
저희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출근하기 전에 지금 몬탁이 2호점을 오픈해가지고 저희 최애 카페인 몬탁 2호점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커피랑 빵 먹고 출근하려고요. 여기 꼭 와보세요. 여기에요. 여기입니다. 몬탁. 이 민수가 이렇게 멋있게 했네요. 새로 오픈한 몬탁입니다. 매장이 엄청 이뻐요.
해드릴까요? 저희 딸기 데니시랑 뺑오 쇼콜라랑 따뜻한 라떼 두 잔 주세요.
따뜻한 라떼 두 잔, 원두는 어떻게 드릴까요?
이렇게 네 가지예요?
맞습니다. 저희 가장 산미 있는 원두부터 해서 가장 산미가 없는 원두, 그리고 디카페인 원두.
저는 요걸로.
저도 이걸로.
민수 체험 삶의 현장. 열정적인 민수. 이것은 뺑오 쇼콜라. 요거는 몬탁 시그니처 딸기 데니쉬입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거는 진짜 모르시는 분들이 없었으면 좋겠어요.
맛있는 라떼.
맛있어요.
진짜 맛있다.
민수 어때요?
아휴, 뭐 여긴 어딘가? 우린 어디로 가고 있나?
이게 넣는데
면수 좀 넣어. 이거 남았네.
같이 아니 같이 먹어도 돼 그냥.
On the road, I've been away for far too long, but now I'm on my way back home.
와, 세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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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복.
I hear the west winds calling out my name. They're telling me to head your way,
아우 시원해.
그니까.
down your road and past your gates. Keep your eyes on the horizon. I was looking to belong when I'd already found my home. Won't be long, I'm there before the setting sun, for you to fall into my
아니, 아, 회사에서.
우래 우래 우래요 우래요 우래요.
그거 빌린 거는?
뭐?
언제까지야?
아, 연장.
약간 연반인 같은 거지. 근데 걔도 그냥 그 모델하고 일하는 것도 그냥 갑자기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러면은 아니면은 소리를 반사리로 하시겠어요? 그럼 반사리로 그냥 예.
아, 네. 네네. 이따가 그러면 제가
네, 조금씩만 두 번째 그림 돌 때 그때 해서 그러면 하시면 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오늘 같은 날에 진짜 어울린다.
우래요. 찐맛집.
잘 먹겠습니다.
왜?
난 안 먹어.
너도 물에 빠진 고기 안 먹어?
응.
나도 안 먹는데 이거. 나도 이거 안 먹어. 맨날 오빠 줘.
나도 예능이 주는데 예능이는 항상 남기더라고.
많으니까.
예능이 막 군침 꼴딱꼴딱 막.
맛있다. 왜? 내 건데.
빡빡하네. 많이 드세요. 우래옥은 여기 김치, 불고기 이렇게 해서 앙.
이게 항상
이미 나왔어.
뭐?
우리 살이 이미 나왔어.
아, 냉면이 항상 생각했던 것보다
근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생각했던 것보다 항상
저희는 여기 밥 먹고 로너라는 카페에 커피 마시러 왔어요. 오랜만에 왔는데 분위기가 좀 바뀌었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귀엽다 이거.
그 초코파이 맞나?
왜?
존나 맛있어.
맛있다고?
아, 이 오바쟁이 진짜.
진짜 맛있어 근데. 내 스타일이야.
알았어. 무슨 뭐랑 비슷한 맛이다 이런 느낌인 줄 알았어.
아니 뭔가 바닐라 라시는 거야.
바닐라라고 돼 있었어.
아 그래?
응, 바닐라 크림?
아, 너무 맛있는데? 바닐라 맛 나니까?
이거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브루넬이 어느 정도면은 적적.
네, 그걸 갖고 싶다고 했어. 근데 우리 집은 아직 갈 데가 없으니까.
미쳤냐? 누가 뛰었냐?
550kg인데? 10,000원?
이란가?
응. 잘 입을 것 같아. 그치?
근데 이것도 귀엽다. 그치?
근데 이거 너 입어봤을 때 엄청 가벼웠잖아.
엄청 가벼워서. 조끼.
좋긴 좋아.
근데 조끼가 먼저 그 디자인이 예뻤어. 그치?
그 위쪽에 목 따뜻하라고. 목다.
아, 아, 그러네.
이거 이쁘다.
색깔이 검정이야?
아니?
그치?
브라운.
살짝. 아니야, 블랙이야.
블랙이야?
응.
이거 괜찮은데? 목까지 이거 다 할 수 있네.
근데 좀 바람막인가?
근데 안에 그게 내피가 있어.
있어? 아, 좀 얇게.
안에 내피가.
애매한 것 같아. 어, 모자가 예뻐.
괜찮지?
어.
하고 상관없이
랜덤.
아, 진짜 카키스는 옷이 되게 가성비 좋게 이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너무 이뻐. 옷들이 진짜. 예녕아, 이거 네가 갖고 싶어 했던 거다. 입어봐. 어떤가요? 제가 이거 카키스 제품이고 다른 컬러로 갖고 있는데 너무 잘 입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또 세일하길래 와서 입어보고 괜찮으면 사려고 했는데 이 색깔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신발을 오늘 하필이면 이거는 이렇고, 이게 소재가 되게 뭐라고 그러지? 되게 보들보들거리는 소재라 바지는 진짜 편해요. 남자분들은 꼭 카키스 바지 입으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 이 자크 이게 있어서 여기를 약간 좀 펑퍼짐하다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살짝 타이트하게 이렇게 좀 슬림하게 잡아주기도 하거든요. 이 느낌. 바지는 괜찮지?
아, 예뻐. 아, 근데 색이 괜찮겠어?
색이 나 신발 때문에 지금 감이 안 와.
아, 지금 신발 때문에
오빠가 산 거 무슨 색이야?
진한 색, 먹색 같은 거?
약간 진한
근데 잘 입더라고.
편해 보여.
거기에 버켄 신으면 예쁘겠다.
형규한테 이거 며칠 빌려 입어.
아, 이렇게? 오랜만에 우리가 쇼핑을 하게 되는 것 같네.
이거 살까?
귀여우면 사.
언더도 사고 싶어.
어, 사.
이게 뭐가 또 귀엽냐면
이렇게 뒤에 고무줄로 이렇게 싸매는 게 어. 아. 어. 괜찮은데? 이게 약간 사이즈가 크긴 한데 커도 큰 느낌이 아니라 약간 좀
지금은 바지가 조금 커서 맞아 보이는 거.
응. 모자랑 같이 써봐. 너무 이뻐. 이게 맞네. 기본 셔츠들도 너무 괜찮고.
금액의 3% 적립되셨고 10,000포인트 이상.
네. 쟤네한테 가보자.
저희 카키스를 또 갔다가 친구들이 가고 싶다 해서 갔다가 저희도 쇼핑하고 예능이 살 거 사고 그리고서는 이제 뭐 먹지 하다가 뜨뜻한 거 먹고 싶어서 성수동 감자탕 와서 지금 오랜만에 줄 서고 있습니다. 근데 친구들은 또 다른 거 보러 갔고 저희가 대신 줄 서준다고 이렇게 모찌 서주고 갔어요.
뭐, 우리 먹을까?
응. 야.
이거 잡아봐. 딸기, 대왕 딸기랑 하나는 쑥 생딸기. 뭐 먹을래?
쑥생 딸기 맛있겠는데?
근데 이거 먹으면
맛있어?
딸기 소리가 맛있다.
한 입 더 먹고 줘.
응. 손 대지 마. 맛있다. 아, 근데 도쿄 가고 싶다.
처럼 잘했네.
와, 수제 갖다 드릴게요.
네. 수제비는 중간에 말씀드리면 돼요.
수제비는 다 드시고 난 다음에 공간이 생기면 그때.
공간 생기면.
맞아. 그때 많이 왔어.
응, 유연수가 옮겨서.
그럼 새벽에 오면 여기는 아예 닫는구나.
그때 새벽.
엄마.
진짜 엄마가 수제비 진짜 많이 해줬는데.
나도. 나 엄마랑 수제비 되게 많이 먹었어.
근데 특별한 맛이라기보다 이 그냥 이
여기 성수 소문난 감자탕 왼쪽으로 돌아서 이렇게 오시면 카페가 있거든요. 여기가 얼그레이 자몽 케이크 이게 진짜 맛있어요.
Any other ideas?